2025 LCK 챌린저스 리그 킥오프 그룹 배틀 마지막 주자 첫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권인슬입니다. 자, 오늘의 첫 경기 T1 e스포츠 아카데미와 한화생명 e스포츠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T1 e스포츠 아카데미, 와, 대단한 교전 능력 단독 POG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Vincenzo 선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단독 POG입니다. 일단 승리 소감 들어볼까요?
사실 저희 멤버 교체도 있었어가지고 좀 평소와 다른 경기를 한다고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저희 구티 선수가 진짜 엄청 잘 해줬다고 생각해가지고 경기 깔끔하게 2대 0으로 승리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멤버 간의 합을 맞추는데 시간이 좀 필요했을 것 같기도 했는데 구티 선수 어떻게 잘한 것 같나요?
맨날 자기 혼자서는 막 어렵다, 못하겠다 이렇게 막 투정을 많이 부리는데 그래도 제가 오래 봤으니까 아는데 되게 재능이 넘치는 선수라고 생각해가지고 원딜도 잘 해준 것 같아서 고맙습니다.
네. POG 인터뷰가 따뜻하게 우리 팀원 칭찬으로 시작을 했는데 사실 Vincenzo 선수 오늘 정말 많은 칭찬을 받아 마땅합니다. 일단은 단독 POG로 이렇게 올라오셨는데 이 T1 e스포츠 아카데미의 교전 능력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감탄스러워 하셨습니다. 어떤 연습 과정에 있어서 많이 신경 쓴 부분일까요?
딱히 그렇다기보다는 제가 사실 교전을 잘 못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희 이제 또 클라우드 선수가 교전이 되게 날카로워가지고 그거 보면서 제가 좀 많이 배우고 좀 날카로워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맞아요. 경기 내내 이 클라우드 선수와 Vincenzo 선수의 이 포지셔닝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이런 것들도 서로 콜해 가면서 위치를 좀 정해놓고 하는 걸까요?
처음부터 정하진 않지만 뭔가 상황에 따라서 되게 좋은 각 있으면 서로 먼저 나 좋다 하면서 먼저 소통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 드래곤 싸움에서 이 정글과 서포터의 포지셔닝으로 인해서 상대를 굉장히 교란시키는 그런 멋진 한타 능력이 많이 돋보였던 것 같습니다. 자, 1세트에서요, 스카너를 꺼내들었는데요. 상대가 스카너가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가져갔습니다. 가져올 수 있었을 때 어떤 생각하셨나요?
살짝 이제 이걸 풀어? 살짝 이런 마음가짐으로 잘할 생각하고 뽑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가져간 스카너로 정말 많은 멋진 플레이, 명플레이를 보여주셨습니다.
네.
스카너 이제 Vincenzo 선수한테 쥐어지면 안 되겠죠?
그냥 쥐어지면 무조건 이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특히나 이 미드 쪽에서 스카너로 정말 정광석화 같은 이니시로 상대 원딜을 물었던 그 initiating이 생각이 납니다. 그때 어떤 판단으로 들어가셨는지 혹시 기억나실까요?
저희가 사실 아타칸 때부터 템 차이가 좀 많이 나는 상황이었어가지고 싸우면 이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그냥 보이면은 바로 들이박자라고 생각하고 걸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이박으셨고요. 잘 들이박아주시면은 구티 선수의 강력한 poking으로 또 코르키로 잘 플레이를 또 마무리해주는 것들이 정말 오래된 합이 여기서 또 보여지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아주 밸런스 좋은 조합으로 1세트를 이겨냈고, 자, 2세트로 올라가서는 2세트에서 이제 바이를 가져오셨단 말이에요. 바이 픽에 대한 이유는 또 뭐였을까요?
사실 저희는 바이가 되게 높은 티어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상대가 할 것도 조금 걱정하면서 살면 우리가 무조건 먹자라는 생각으로 픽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전반적으로 밴 픽도 그랬고 한타 능력이나 이런 교전 타이밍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떤 피드백적인 변화가 있었을까요?
사실 감독 코치님들이 항상 피드백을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많이 실수했던 부분들이 많이 보완됐던 것 같아요.
네, 전반적으로 호흡도 되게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팀원분들이랑 분위기도 좋죠.
네, 많이 좋은 것 같아요.
표정에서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 2세트에서는요, 아까도 계속 얘기했지만 포지셔닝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 두 번째 용 치다가 클라우드 선수가 용 뒤쪽으로 돌아서 멋진 이니시를 보여줬었는데요. 그때 어떤 얘기가 오고 갔는지 혹시 기억나실까요?
이 상황도 그냥 이제 클라우드 선수가 용 전에 용 치자고 콜이 나오자마자 나 뒤에 각 되게 좋을 것 같다 하면서 크게 돌아준다고 해가지고 이 각도 좀 좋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좋은 플레이, 명플레이를 보여주셨는데, 오늘 그런데 승리를 쭉 이어갔지만 아타칸에서는 살짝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앞으로 어떻게 개선을 할 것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사실 스크림에서는 아타칸에서 사고가 잘 안 나는데 저희가 저번 대회부터 계속 아타칸에서 사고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보완해서 아타칸에서 교전이나 설계를 조금 더 잘 보완해 오면은 더 좋은 경기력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신뢰가 가는 게 굉장히 많은 피드백이 주고받는 것 같고 전략 분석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죠?
네.
네, 그래서 이 T1 e스포츠 아카데미가 앞으로 더욱더 승승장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 그 다섯 번째 용, 요거 한타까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때 용도 뺐고 한타도 대승리를 하셨습니다. 팀원들이랑 어떤 얘기 하셨을까요?
이때 되게 저희가 좋은 자리라고, 그러니까 상대가 좀 급한 자리라고 생각했어가지고 저희가 더 여유롭게 각 볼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더 서로 싸움 잘하자 느낌으로 더 과감하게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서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뭐 이 교전을 통해서 결국에는 끝까지 쫓아가서 에이스까지 띄우고 게임 끝! 이렇게 멋진 승리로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룹 배틀 마지막 경기에서 이렇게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내일 DN 프릭스와 BNK 피어엑스 유스가 패배한다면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도 열립니다. 자, 그렇다면 Gen.G Global Academy와 OK저축은행 브리온에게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용팀 화이팅! <laughs>
<laughs> 아주 간략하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이 평일 낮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분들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오프라인, 온라인 이렇게 열심히 응원해주신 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되게 많이 보러 와주셔가지고 좀 힘도 많이 얻고 경기도 더 잘해야겠다는 마음가짐 가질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Vincenzo 선수, 오늘 단독 POG인 만큼 우리 팀원분들에게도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POG만 제가 받았지 저희가 진짜 다 같이 잘해가지고 이긴 승리라고 생각해가지고 항상 고맙고 더 잘해보자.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승리를 거둔 T1 e스포츠 아카데미의 Vincenzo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오늘의 두 번째 경기죠. DRX와 디플러스 기아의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